안녕하십니까, 장대봉입니다. 최근에 트래블룰 특금법으로 인해서 비트겟 한국어 서비스가 종료됐는데요. 이에 불편을 호소하시는 분들이 많으셔서 이 영상에서는 영어화된 비트겟 거래소를 이용할 때 꼭 알아야 하는 기능들 위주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참고로 피씨 버전은 크롬 브라우저를 쓰시면 한글 번역 기능이 있어서요. 먼저 피씨 버전부터 빠르게 살펴보고 많이들 어려워하시는 모바일 버전 위주로 설명드리겠습니다. 인터넷을 크롬 브라우저로 쓰시면 외국어로 되어 있는 언어들을 한국어로 바꿔주는 기능이 있습니다. 화면에서 비어있는 공간에 마우스 우클릭을 하시면 현재 인터넷 페이지를 한국어로 강제 변환시키는 버튼이 있습니다. 영어 때문에 불편하셨던 분들은 이 기능을 사용하시면 피씨에선 큰 문제 없이 거래소를 이용하실 수 있으실 겁니다. 이 번역 프로그램은 거래소에서 제공하는 기능이 아닌 구글 크롬에서 제공하는 기능이라서요. 쉽게 비트겟에 쓰여있는 영어들을 구글 번역기로 번역했다고 보시면 됩니다. 아무래도 번역기로 돌린 언어라서 다소 이질감이 들 수도 있지만 큰 문제 없이 이용 가능하실 겁니다. 모바일은 비트겟 자체 어플을 사용해야 되기 때문에 한국어 지원이 종료된 시점부터는 한국어로 쓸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필요한 영어로 써있는 기능들을 회원 가입부터 하나씩 잘 살펴보겠습니다. 장대봉 평생 할인 링크 클릭하시면 바로 회원가입 페이지가 나오고요. 각 구간별로 해석한 부분입니다. 영어로 바뀌었다고 불안해하지 마시고 영상 잘 참고하셔서 거래소 기능들을 잘 익혀두시기 바랍니다. 이메일은 특별히 어려운 점이 없어서 휴대폰 가입으로 설명드리겠습니다. 이 숫자는 국가 고유 번호를 나타내는 숫자고요. 우리나라 숫자는 팔, 이 번이니까 찾아서 클릭하시면 됩니다. 이제 나머지 사항들 전부 입력해서 맨 밑에 확인 누르시면 되고요. 가입 확인까지 누르시면 가입한 계정으로 문자나 이메일이 갑니다. 이메일 또는 문자로 전송받은 여섯 자리 숫자 코드를 여기에 입력하시고 바로 밑에 확인 버튼 누르시면 가입이 완료됩니다. 다음은 비트겟 어플로 들어가셔서 왼쪽 상단에 사람 모양을 누르시고요. 여기를 눌러서 방금 가입한 계정으로 로그인 하시면 됩니다. 마찬가지로 가입했을 때의 계정으로 여섯 자리 숫자 코드가 발송되니까요. 확인하시고 여기에 입력하시면 됩니다. 지문 등록하실 분들은 파란 버튼 누르시면 되고요. 지문 등록하시면 로그인 할 때 편하니까 등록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로그인 하시면 이렇게 여러 가지 설정할 수 있는 페이지가 나오고요. 많이들 궁금해 하시고 꼭 알아야 할 것들만 정리해놨으니까 본인에게 필요한 설정들이 어디 있는지 잘 파악하시기 바랍니다. 수수료를 궁금해 하시는 분들도 많으신데요. 수수료도 중요하지만 더 중요한 건 저는 리스크 관리라고 생각합니다. 먼저 계정 보안 설정부터 보겠습니다. 계정을 안전하게 보호하기 위해선 휴대폰, 이메일은 둘 중에 하나만 하셔도 되고요. 구글 오티피는 보안상 진행하시는 걸 권장드리고 출금 비밀번호는 출금할 때 필요하기 때문에 꼭 설정하시는 게 좋습니다.
보안 설정에 관한 내용은 지난 영상에서 자세히 다뤘고요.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서 더보기란에 링크 남겨드릴 테니까 이 영상 먼저 시청하시고 보시길 추천드립니다. 국내 거래소에서 비트겟으로 입출금을 하기 위해선 본인 실명 인증은 필수로 진행하셔야 합니다. 총 세 개 중에 본인이 원하시는 신분증으로 선택해서 진행하시면 됩니다. 예시로 운전면허증으로 인증하는 장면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입력란은 총 네 개고요. 우리나라 트래블룰로 인해서 업비트에서 본인의 계좌가 맞는지 확인하는 입출금 심사 기준을 실명인증 정보로 조회하기 때문에 잘 입력하셔야 합니다. 맨 위에 출생 지역은 나라를 입력하면 되는데요. 검색란에 코리아를 입력하시면 나옵니다. 지금 계정은 영상을 위한 부계정이고 제 본계정은 이미 실명 인증을 한 상태라서 따로 진행은 안 하겠습니다. 입력란에는 꼭 본인 정보로 잘 입력하시고 다 입력하신 다음 파란 버튼을 누르시면 신분증을 촬영할 수 있는 페이지로 넘어가니까 칸에 잘 맞춰서 선명하게 촬영하시면 됩니다. 본인 인증은 피씨보다 모바일이 훨씬 편하니까 참고하시고요. 메인 홈으로 돌아왔을 때 화면과 같은 메시지가 뜨신다면 이건 본인 인증을 안 한 분들만 나오는 메시지니까요. 메시지 나오는 분들은 꼭 본인 인증 진행해 주셔야 합니다. 메인 화면에서는 여기 다섯 가지를 주로 봅니다. 입출금이나 선물 계정으로 자산을 옮기는 등 비트겟에 있는 총 자산을 확인하시려면 여기를 누르시면 됩니다. 본인 자산이 숫자가 아닌 별표로 나온다면 여기 눈 모양 아이콘을 누르시면 되고요. 버튼 위치가 한글 지원 종료 전이랑 바뀐 건 없어서요. 어렵게 생각하지 마시고 계속 보시다 보면 익숙해지실 겁니다. 비트겟으로 입금하는 방법부터 보겠습니다. 여기를 눌러주시고요. 이 메시지는 자산 이동시킬 때 주의사항이 적힌 거니까 체크하시고 확인 누르시면 됩니다. 예시로 보여드리는 코인은 리플이고요. 비트겟으로 입금을 할 때마다 지갑 주소로 입력하는 것보다 처음부터 지갑 등록을 해놓으시는 게 훨씬 효율적이라서 지갑 등록하는 방식으로 알려드리겠습니다. 여기 주소 선택을 누르시면 본인 해외 거래소 지갑 등록이 가능합니다. 자, 여기 톱니바퀴를 누르시고 밑에 있는 주소 추가를 눌러줍니다. 검색란에 리플을 입력하시고 클릭하시면 지갑 주소 입력란이 나오고요. 비트겟 리플 지갑 주소를 복사해서 붙여넣기 하시면 됩니다. 딱 한 번만 등록하면 되기 때문에 꼭 두 번, 세 번 주소 확인하시고 등록하시기 바랍니다. 주소 입력하셨으면 밑에 있는 다음 버튼 누르시고 카톡으로 발송되는 여섯 개 숫자 코드를 여기 입력하시고 밑에 인증하기 버튼 누르시면 됩니다. 등록 완료했으면 뒤로 가기 하시고요. 다시 주소 선택을 누르시면 방금 등록한 리플 지갑이 나옵니다. 이걸 클릭하시면 등록된 주소가 알아서 입력이 되고요. 이제 밑에 있는 출금 신청을 누르시면 비트겟으로 출금이 진행됩니다.
국내 거래소에서 코인으로 비트겟에 자금을 보내면 코인을 테더화 시키는 게 좋은데요. 국내 거래소에서 원화로 현금화를 시킨다면 해외 거래소는 테더로 현금화를 시킨다고 생각하시면 쉽습니다. 아래 메뉴 목록에서 스팟을 누르시면 비트겟 현물거래 페이지로 넘어갑니다. 여기를 눌러서 원하는 코인 선택하시면 되고요. 현물이기 때문에 여기서 매도를 하시면 테더화할 수 있습니다. 매수할 땐 여기를 누른 다음 진행하시고요. 매도는 여기를 누르시고 진행하시면 됩니다. 선물 거래를 하시려면 자산을 선물 계정으로 이동시켜야 하는데요. 모바일에선 이 버튼을 눌러서 진행하시면 됩니다. 이런 식으로 현물 계정에 있는 자산을 선물 계정으로 이동을 시켜야 선물 거래를 할 수 있습니다. 예시하면 자산은 테더고요. 혹시나 코인으로 선물하실 분들은 이동시킬 자산을 눌러서 원하는 코인으로 바꿔주시고요. 선물 계정도 테더 선물이 아닌 코인 선물로 바꿔주셔야 합니다. 비트겟도 출금 시에 다른 거래소로 지갑 등록을 할 수 있습니다. 먼저 여기를 눌러주시고요. 그 다음 여기를 눌러서 출금할 코인을 정하시고 정하신 코인을 선택하셔서 지갑 주소 입력란 쪽에 버튼을 보시면 이게 다른 거래소 지갑 등록할 수 있는 버튼이고요. 지갑 등록 버튼 누르고 들어가셔서 바로 밑에 지갑 주소 추가 버튼을 눌러줍니다. 주소 잘 입력하라는 주의 메시지니까 확인 누르시면 됩니다. 이후에는 업비트에서 비트겟 지갑 등록했던 것처럼 똑같이 지갑 등록하시면 됩니다. 잘 입력하셨으면 밑에 있는 제출하기 버튼 누르시고요. 추가 버튼까지 누르시면 본인 이메일이나 휴대폰으로 발송되는 여섯 자리 숫자 코드를 여기에 입력하시면 됩니다. 이제 출금 페이지에서 다시 이 버튼을 누르시면 방금 등록한 업비트 리플 지갑 주소 클릭하시고 코인 수량 입력하시고 밑에 있는 제출하기 버튼 누르시면 됩니다. 아래 목록 중에 가운데를 누르시면 선물거래 페이지로 이동됩니다. 이 페이지에서는 실제 본인 자산으로 선물 거래를 할 수 있고요. 해외 거래소를 처음 접하신다면 모의 투자로 선물거래 기능들을 먼저 익혀두시길 권장드립니다. 참고로 이 계정은 영상 설명을 위해 또 새로 만든 계정이고요. 자산이 비어있는 관계로 수월한 설명을 위해서 이후의 기능 설명들은 모의 투자에서 진행하겠습니다. 오른쪽 상단에 이 버튼을 누르시면 설정창이 나오는데요. 설정창 메뉴 중에 여기 있는 시뮬레이터를 누르시면 모의 투자로 선물 거래를 할 수 있는 페이지가 나옵니다. 여기서 원하시는 선물 거래 항목 선택하시면 되고요. 참고로 코인 앞에 붙은 S는 시뮬레이터의 약자입니다. 단톡방에서 많은 분들이 질문하셨던 것들 포함해서 꼭 알아야 하는 기능들 위주로 정리해놨습니다. 영어라고 어려워하지 마시고 계속 눈에 익히셔서 매매하시는데 지장이 없으시길 바라겠습니다. 처음 설정 땐 꼭 교차 격리 먼저 설정하시고요. 레버리지도 본인에게 맞게 설정해 주시면 됩니다. 그 다음 진입하려는 가격대도 설정하시고요. 포지션 진입할 수량까지 정한 다음 원하는 포지션 진입하시면 됩니다.
시장가로 포지션 진입할 분들은 여기를 누르시면 되고요. 밑에 있는 화살표를 누르시면 현재 화면에서 차트를 볼 수 있습니다. 비트겟을 처음 이용하신다면 포지션 진입 시에 주문을 확인하는 알림창이 뜨는데요. 선물거래는 손이 빨라야 돼서 저는 창이 안 뜨게 설정하는 편입니다. 진입 후에 포지션 정보에 대한 내용들이고요. 꼭 알아야 하는 것들만 해석해놨고, 중요한 건 롱 숏 버튼, 손절가 설정, 포지션 종류, 이게 제일 중요하니까 적어놓지 않은 건 딱히 궁금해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선물 거래에선 손절가 설정이 무엇보다 중요하니까 선물 포지션 진입 시에 꼭 사용하시길 권장드리고요. 포지션 종료는 여기 버튼을 누르시면 분할로 포지션 종료가 가능합니다. 여기에 불이 들어온 상태로 설정이 되면 바로 시장가 종료되고요. 여기를 눌러서 버튼의 불이 꺼지면 포지션 종료시킬 가격대를 직접 설정할 수 있습니다. 여기 이 버튼도 포지션 종료 버튼인데요. 이 버튼은 걸려있는 모든 포지션을 즉시 종료시키는 기능이라서 수량 설정, 가격 설정이 따로 없고요. 급하게 모든 포지션을 종료시킬 때 쓸 수 있는 기능입니다. 포지션 진입된 상태에서 수익률을 공유하고 싶다면 여기 버튼을 누르시면 됩니다. 그러면 현재 진입 중인 포지션에 대한 수익률이 나오고요. 과거에 대한 수익률을 보시려면 이 버튼을 누르시면 됩니다. 버튼을 눌러서 나오는 페이지의 가운데 목록을 누르시면 이전에 트레이딩 했던 기록을 볼 수 있고요. 여기서도 이 버튼을 누르시면 수익률을 공유할 수 있는 이미지가 나옵니다. 추가로 하나 더 알려드리자면 여기 화살표를 누르시면 현재 매매 페이지 화면에서 funding fee를 볼 수 있게끔 설정할 수 있는데요. 이 버튼이 켜져 있는 상태면 여기 있는 세 가지 목록들을 매매 페이지에서 볼 수 있습니다. 지금은 세 가지 목록 중에 funding fee는 포함이 안 돼 있는데요. 이럴 땐 이 버튼을 눌러서 설정을 변경하시면 됩니다. funding fee를 꾹 눌러서 위에다가 갖다 놓고 확인 버튼까지 누르시면 이렇게 매매 화면 페이지에서 바로 funding fee까지 볼 수 있습니다. 추가로 궁금하신 사항은 장대봉 최대치 평생 할인 링크 가입자에 한해서만 일 대일 질문 받고 있으니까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 저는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